안녕하세요. 스탠드 마이크를 앞에 세워두고 의자에 앉은 배우 배선희라고 합니다. 저는 이 공연의 음악 감독을 하기도 했는데요. <laughs> 들으셨죠? 아까 많은 음악들. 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제 이야기를 노래로 만들어 왔어요. 첫 번째 곡의 제목은 좋아해서 사무치는 마음입니다. 너무 좋아해서 사무치게 된 마음, 그런 마음을 너와 얘기 나누고 싶어. 그저 아주 조금만 좋아했을 뿐인데 오랜 시간 뼛속 깊이 사무치게 돼버린 마음. 어째서일까? 어째서일까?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도 아닌데 왜 사무칠까? 왜 사무칠까? 도레미파솔라티 따따따따따따따 도는 도대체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예, 도, 레는 그래 이제 그냥 다 그만둘래. 예, 레, 미는 아 근데 미련을 못 버리겠어. 예, 미, 파는 라면은 송송파, 솔은 솔직해지기, 라는 라떼는 말이야, 시는 싫은 말이야. 음악을 좋아해 무척 많이. 너무 좋아해서 사무치게 된 마음, 그런 마음을 너 얘기 나누고 싶어. 그저 아주 조금만 좋아했을 뿐인데 오랜 시간 뼛속 깊이 사무치게 돼버린 마음. 어째서일까? 어째서일까? 좋아할수록 좋아할수록 오랜 시간 뼛속 깊이 사무치게 돼버린 마음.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음악을 무척 많이 좋아하는데요. 어릴 적엔 별로 안 좋아했어요. 오히려 굉장히 싫어했어요. 초등학교 때 피아노를 잠깐 배웠거든요. 근데 5학년 때 전국 어린이 피아노 콩쿨 대회에 나가게 된 거예요. 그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목, 잘하고 싶었어 피아노 콩쿨. 잘하고 싶었어. 정말 잘하고 싶었어. 칭찬받고 싶었어. 상을 받고 싶었어. 드디어 내 차례. 오, 모두가 집중해. 호흡을 고르고 연주를 시작해. 어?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오, 손가락이 움직이질 않아. 오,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모든 게 아득해. 길을 잃은 오른손만 춤을 추네. 땡, 아, 불사. Oh my God. 어째서 나는 왜 어쩌다 이 모든 걸 망쳐버렸나. 피아노 콩쿨 망쳐버렸나. 엄마의 기대 망쳐버렸나. 선생님 커리어 망쳐버렸나. 나를 향한 믿음. 연습 많이 했는데 아니 부족했었나. 친구들도 왔는데 아, 선생님도 계시지. 잘하고 싶었어. 정말 잘하고 싶었어. 칭찬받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할 수 없지.
감사합니다. 박수를 받을 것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음악과 관련해서 이렇게 안 좋은 기억이 한 번이었으면 그렇게 음악을 싫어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초등학교 3학년 때 학교에서 합창반을 모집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시험에서 떨어졌어요. 그때 지정곡이 동요 나의 살던 그 고향의 봄이란 노래였거든요. 근데 저는 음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네, 집에 돌아오는 내내 기분이 정말 안 좋았어요. 제가 방금 주머니에서 꺼낸 이 작은 천에는 제가 직접 그린 저의 어린 시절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사랑스럽겠죠? 저는 이제 이 천을 머리에 쓰고 어린 시절로 초등학교 3학년 합창반 시험에서 떨어졌던 그날로 타임슬립을 할 거예요. 타임슬립 참 간단하죠? <laughs> 변신을 하자, 변신을. 주문은 중요하거든요. 변신을 하자, 변신을, 변신을 하자, 변신을. 나의 살던 고향은 와, 하늘 엄청 예쁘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 On your mark. 탁, 집에 갑니다. 다다다다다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우차 띠띠띠 띠. 아이고 힘들어라.
내가 7살 때 부산 KBS 홀에서 디즈니 만화 영화 인어공주를 본 적이 있어. 그렇게 큰 화면으로 영화를 본 게 처음이었어. 너무 좋았어. 집에 돌아와서도 인어공주가 계속 생각나는 거야. 난 동네 비디오 가게에 가서 인어공주 비디오 테이프를 빌렸어. 그때 동생이 아직 한글을 읽을 줄 몰라서 더빙판을 빌려서 같이 봤어. 비디오 대여 기간이 일주일 정도 됐는데 정말 수십 번도 넘게 돌려봤어. 계속 돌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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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고. 그리고 난 그 이후에 좀 힘들거나 속상할 때마다 그냥 비디오 가게로 달려가서 인어공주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서 보는 거야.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 영화에 나오는 모든 노래와 대사를 다 외울 수 있게 됐어. <laughs> 지금까지도요. 가면을 벗어서 여기 잘 걸어두고, 제가 인어공주에서 정말 좋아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걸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집에서 TV를 가져왔어요. 네. 금방 소개해드릴게요. 아마 모두 좋아하실 거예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기대된다. 그쵸? 너무 궁금하시죠? 그렇게까지 박수 칠 일은 아니지 않나 싶지만, 하지만 정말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분명히 좋아하실 거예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계속 하고 계시는데 진짜. 그러면 제가 장비를 지금 연결하고 있으니까요. 그 장비가 긴장할지도 모르니까. 네, 다 연결이 됐어요.
도대체 무슨 뭉뚱이를 하고 있지?
네. 이 화면을 제가 잠깐 멈췄는데요. 그 인어공주 에리얼과 그의 가장 친한 친구 물고기 플라운더가 함께 어딘가로 헤엄쳐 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앞장면에서 인어공주 에리얼은 오늘 아버지와 엄청 싸웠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이 바다 세계를 다스리는 왕이거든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인간을 엄청 싫어해요. 근데 에리얼은 오늘 아침에 아빠 몰래 육지 가까운 곳에 가서 부서진 선박에 있는 인간들의 물건을 주워온 거예요. 그걸 이제 들킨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이제 에리얼에게 너 도대체 왜 그러냐? 어? 사람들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 말했지 않냐? 그들은, 인간들은 너무 잔인하다, 나쁘다. 그들이 너를 작살로 찍어서 널 죽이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렇게 되게 강하게 이야기를 해요. 에리얼이 생각이 다른 거예요, 아빠랑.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저는 이거를 다시 보니까 이렇게 막 대항, 이렇게 대치해서 싸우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일방적으로 혼나는 게 아니라 에리얼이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아빠, 나는 인간들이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싶다. 나는 그들이 궁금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전혀 소용이 없죠. 왜냐면은 위계가 존재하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가부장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가사노동을 하지 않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뭐 에리얼과 플라운더가 이제 에리얼은 자기의 마음을 알아주는 게 지금 플라운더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리얼은 너무 그게 힘들고 이러니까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게 돼요. 그 공간에 자기가 주운 인간들의 물건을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씩 진열해 놓거든요. 그 동굴이 엄청 크고 깊어요. 지금 그곳으로 이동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근데 이제 임금님의 명을 받고 궁중 악사인 가재 세바스찬이 몰래 에리얼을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헉헉거리는 어떤 숨소리가 들렸어요. 바위 문을 열고 몰래 지금 세바스찬 따라 들어가고 있어요. 어릴 때 저는 이런 비밀의 공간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세바스찬 몰래 들어오니까 이렇게 모래시계에 부딪히죠. 공간을 잘 모르니까. 근데 세바스찬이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동굴에 지금 너무 많은 항아리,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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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가 그림이 씌웠나 봐요. 그냥 괴조시계 뭐 너무 많은 물건이 있어요.
어? 아빠는 왜 이해를 못 하시는 걸까? 난 아빠의 생각하고는 전혀 달라. 이렇게 훌륭한 것을 만든 인간들이 나쁠 리 없어.
에리얼이 지금 손에 포크를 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에리얼은 이 포크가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전혀 몰라요. 심지어 이게 포크라는 이름인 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나는 근데 이게 뭔지 알잖아요. 음식을 찍어 먹을 때 쓰는 건데, 그런데 에리얼은 이게 어떤 건지 모르니까 그냥 이거의 형태를 아름답게 여기고 이게 되게 신비롭게 여기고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저도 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사물과 내가 만나는 세계와 이런 것들이 갑자기 되게 신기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하게 양말을 이렇게 발에 신어야 되니까 신었는데, 아, 양말을 발에 신지 않고 그냥 이걸로 눈물을 닦아도 되겠구나. 뭔가 꼭 뭔가 하던 걸 그대로 할 필요 없구나. 뭔가 다 다르게 할 수도 있겠구나. 막 그런 생각을 에리얼을 보면서 되게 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은 이런 게 되게 문제잖아요. 바다에 너무 많은 쓰레기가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에리얼이 수집한 것들이 사실은 이제 바다 쓰레기를 모은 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는 전혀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죠. 다 아름답다고 생각했어요.
아무것도.
제가 이제부터 진짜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거든요. 가사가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것 좀 봐. 신기하지? 내가 모은 것이 대단하지? 내가 부자라는 걸 아무도 모르지 하면서 화면이 돌아가죠. 이것 좀 봐. 신비롭고 아름다운 이걸 보노라면 난 이렇게 말할걸. 어쩜? 모두 내 거지. 나는 희한한 것들도 있지. 아주 진귀한 골동품도. 세바스찬도 깜짝 놀랐어요. 멋있지 않니? 아주 많긴 하지만 하면서 플라운더한테 지금 에리얼이 자기가 이 많은 수없이 많이 모아놓은 물건 중에서도 또 작은 것들은 잃어버리기 쉽잖아요. 그래서 상자에 담아서 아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인데요. 지금 제가 이 장면을 왜 잠깐 멈췄냐면 플라운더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어서예요. 저는 플라운더가 너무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어떤 사람이 뭔가를 좋아해서 야, 이거 너무 좋지 않아? 이렇게 막 나한테 얘기를 했을 때 저는 그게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좋다, 좋다, 어디서 샀어? 이렇게 그냥 어떤 형식적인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근데 상대방이 그럼 알아차리잖아요. 아, 사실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이거는 그래, 나와 다른 사람이니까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걸 다 좋아할 수는 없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근데 플라운더는 에리얼이 어떤 걸 보여주든 정말 리액션을 너무너무 잘해줘요. 막 에리얼이 이제 막 접시를 가져와서 플라운더 이것 좀 봐, 이거 어때? 하면 에리얼은 우와 우와 플라운더 우와 플라운더 우와 플라운더 에리얼 우와. 그 동굴에는 정말 많은 게 있는데 제가 이걸 공연을 준비하면서 거기에 뭐가 있는지 다 세알려 봤거든요. 접시가 787개 있었고 은초대가 32개, 괴종시계가 75개, 그리고 막 뭐 항아리가 또 한 1000개 넘게 정말 많은 게 있었는데 아마 에리얼은 성격상 분명히 그거를 하나하나 주워오는 것마다 플라운더한테 보여줬을 거예요. 하지만 플라운더는 절대로 싫은 내 이게 싫다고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정말 그것들을 항상 매번 똑같이 성실하게 우와 에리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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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마 반응했을 거예요. 사실 플라운더가 조금 기능적으로 쓰여지기도 한 것 같기도 한데 하지만 정말 플라운더는 진짜 좋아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그래서 저는 플라운더와 그 에리얼이 서로 모습이 다르고 정체성이 사실 다르잖아요. 반인 반어고 플라운더는 물고기고 근데 이제 이렇게 되게 친하게 지내는 게 되게 저한테도 좋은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화면을 다시 재생시키면 플라운더가 입을 벌릴 거거든요. 그걸 한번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 우와! 하지만 마음이 외롭대요. 외로워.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어째서? 왜? 왜 외롭다는 거야? 이렇게 너만의 공간이 있는데 왜 외로워? 사람들 사는 템 어떨까? 반하겠지. 아, 그렇지도 않아. 춤을 추는 연인 걸어다니는 걸 뭐라고 불러? 플란더가 꼬리를 흔들죠? 아, 다리. 알아맞혔어요. 진짜 친구죠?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 다리가 내겐 왜 없지? 매일 돌아다니고파. 너무 기분 좋아서 에리얼 춤춰요. 거리 걸어가고 뛰기도 해. 저 햇빛 아래 어디서든. 이 장면이 제가 7살 때 극장에서 진짜 압도됐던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앉아있고 정말 크잖아요. 그 7살인 제가 봤을 때 그 화면이 얼마나 컸겠어요. 처음 보는 건데. 근데 막 음악이 막 고조되면서 이렇게 에리얼이 빙글빙글 돌면서 저 깊은 바다에서, 사실 에리얼은 이 만화에서 그냥 어떤 햇빛을 향해 올라가는 건데 빙글빙글 돌면서 그 위로 막 은갈치 물고기들이 막 지나가고 그 에리얼이 막 나를 향해 헤엄쳐 오는 것 같은 거예요. 깜짝 놀랐죠. 그냥 일로 오라고? 내가 여기 있다고. 일로 날 만나러 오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그때 기분을, 그때 그 순간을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여러 번 떠올려 봤는데, 말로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노래가 조금 더 남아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가사가. <clears throat> 자유롭게 자유롭게 살고 싶어 나도 저곳에서. TV를 껐는데요. 네, 다시 봐도 정말 좋은, 네, 좋아하는 만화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지? <laughs> 제가 이 공연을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그거를 노래에 담아봤습니다. 제목은 혼자 좋아해도 괜찮아. 하나, 둘, 셋. 혼자 좋아해도 괜찮아. 응원받지 못해도 괜찮아. 형편없이 못해도 괜찮아. 더 잘하려 안 해도 괜찮아. 좋아하는 것들, 좋아하는 마음을 지켜내는 것, 그건 정말 놀랍고 대단한 일인걸. 선택의 기로에서 수많은 포기를 했네. 내가 할 수 있는 일들과 하지 못할 일들을 확신하지 못한 채 진로를 정했네. 평생 동안 진로를 마실 줄은 전혀 모른 채 다시 돌아간다면 다른 선택을 하게 될까? 다시 돌아간다면 지금과 다른 내가 됐을까? 나는 좋아했던 게 많았지. 학교 앞 떡볶이, 소다 듬뿍 쪽자, 수업 시간 몰래 만화책 보기, 쉬는 시간 기다렸다 도시락 까기, 책상 낙서하기, 교과서 제목 바꾸기, 고무줄 놀이, 발야구는 싫어, 창문 바깥 구경하다 딴 생각하기, 그러다 발바닥 그리기, 하, 탕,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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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숨차도록 달리기, 비 맞으며 첨벙거리기, 하늘 보고 눕기, 흘러가는 구름 따라 꿈을 꾸듯 공상하기, 아이들 웃음소리, 책장을 넘기는 소리, 사각사각 연필소리, 울려 퍼지는 종소리. 그때는 몰랐었네. 음악을 많이 좋아해. 그때는 몰랐었네. 모든 게 노래였네.
이음에서 저음을 이었더니 노래가 되었네. 높은 음과 낮은 음이 있고 빠른 음과 느린 음이 있네. 쉼표, 마침표, 도돌이표를 따라 숨이 오가네. 발을 구르며 손뼉을 치며 고개 끄덕거리며 노래를 부르네. 혼자 좋아해도 괜찮아. 응원받지 못해도 괜찮아. 형편없이 못해도 괜찮아. 더 잘하려 안 해도 괜찮아. 좋아하는 마음을 지켜내는 것, 그거 정말 놀랍고 대단한 일인걸. 좋아하는 마음을 지켜내는 것, 그거 정말 놀랍고 대단한 일인걸. 좋아하는 마음을 지켜낸 네가 나는 정말 소중해. 언제나 응원해.